갈축기계식 키보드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앱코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키보드는 뛰어난 타건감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사용자 맞춤형 경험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부드럽고 가벼운 키감으로 오랜 타이핑도 피로감 없이 즐길 수 있으며 레인보우 무빙 엘이디와 핫스왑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화려한 조명 효과와 간편한 수리까지 가능하죠. 인체공학적 설계로 피로도를 낮추고 다양한 모드 지원으로 보안 환경에도 최적화되어 있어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첫 기계식 키보드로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 타건감 좋은 갈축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